책을 통해 보는 20대의 시선, 책과 함께하는 우리의 경험담, 20대만의 이야기가 보이는 투게더 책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독서 토론의 진행을 맡은 닉네임 봄입니다. 토론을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출연자분들의 간단한 자기소개 들어보고 싶은데요. 이쪽부터 본인의 닉네임과 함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호은이라고 합니다. 닉네임을 열심히 고민하다가 이 책에서 가장 유쾌하고 얄궂기도 한 이 캐릭터 호은이라는 이름이 떠올랐는데요. 그 이름처럼 저도 유쾌하게 오늘 독서 후기 클럽 이 촬영 진행하고 싶어서 캐릭터로 닉네임 정하게 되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물리학과의 왓슨입니다. 저는 소설에 나온 그 인곤이라는 인물처럼 누군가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을 할 때 옆에서 물질적인 정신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는 든든한 조력자가 되어보고 싶어서 같은 성격을 지닌 이제 셜록 홈즈 시리즈의 왓슨이라는 인물의 이름에서 저의 닉네임을 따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닉네임은 한아이고요. 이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가 정세랑 작가님의 책인데, 제가 정세랑 작가님의 책을 좋아해서 닉네임을 하나로 지었어요. 그 이유가 작가님의 전작인 지구에서 하나뿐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의 이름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네, 네 분의 자기소개 잘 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 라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우선 토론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어떻게 읽으셨는지 궁금해요. 책의 첫인상이나 인상 깊었던 내용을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저는 책의 제목만 봤을 땐 금성이 당연히 행성 금성을 의미하는 건 줄 알았어요. 또 정세랑 작가님이 그런 SF 소설을 잘 쓰시기로 되게 유명하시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그런 행성과 관련된 책인 줄 알았는데 금성이 경주라고 해서 되게 놀랐고 또 흥미로울 것 같다라고 생각했어요. 개인적으로 역사 소설도 좋아하고 또 미스터리 소설이라고 하는데 경주랑 미스터리가 개인적으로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왜 저희가 막 천년의 역사가 서려 있는 곳이 경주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기대를 하면서 책을 펼쳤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1장에서 자은이 배에 오르고 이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짐이 이제 금품이 아니라 약간 학문적 지식을 위한 그 약간 책이라는 것을 약간 남들에게 보여주듯이 그렇게 말하는 장면에서 아, 자은은 약간 본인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다 꿰뚫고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고, 또 그런 자은의 행동에서 그런 범죄 같은 것이 빈번하게 일어났던 그런 시대적 배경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에서 탈출하는 이제 방법을 탐색하는 장면에서 아, 이 인물의 통찰력이 굉장히 굉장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그게 저의 첫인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첫 번째 말씀해주신 것처럼 정세랑 작가님 소설을 굉장히 좋아하고 오래 읽어온 팬인데요. 그동안 정세랑 월드라고 할 만큼 여러 세계관을 구축해 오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정세랑 작가님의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라는 책이 신작으로 나왔다고 했을 때, 아, 이번엔 또 어떤 세계관일까 하고 기대하고 읽었는데, 더 그러면서 아, 이 책을, 이 세계관을 끊이지 않고 연작으로 볼 수 있구나라는 생각에 더 설렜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상 깊었던 장면으로는 그 자은이가 뱃생활에 지쳐서 문간에 기대서 눈물을 흘릴 지경까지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죽은 오빠인 자은에게 우리가 정말로 같았어? 라고 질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장면에서 독자에게 말을 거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저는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자은이가 아, 내가 정말 자은으로 살아도 될까라고 독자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 같아서 그 장면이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네, 소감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너무 공감되는 소감들이었던 것 같은데요. 이 책을 가지고 바로 첫 번째 질문 드려볼게요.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에서는 미은이 자신의 이름을 묻고 자은으로 살아갑니다. 만일 주인공이 자은이 아닌 미은으로 살아갔다면 현재와 같은 능력을 지닐 수 있었을까요? 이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은이 아니었더라면 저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은이었던 미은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비범한 거는 틀림없죠. 하지만 만약 자은이 자은이 아니었더라면 그런 능력을 뽐낼 기회조차 갖지 못했을 거니까 현재와 같은 능력을 지닐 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은은 계속 부여되는 임무에도 부담감을 느끼면서도 조력자들과 함께 임무를 수행해 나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곤두선 신경과 타고난 능력으로 미은으로 살았더라도 그 능력을 언젠가는 사용하는 인생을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예시는 저는 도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은의 여동생인 도은이 산악에 밝고 그리고 어떤 장에서 나오는 것처럼 배를 열심히 짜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미은이 또한 자은이 아닌 미은으로 살았더라면 언젠가는 그런 능력을 살짝은 보여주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질문 드릴게요. 책의 두 번째 이야기인 손바닥의 붉은 글씨에서는 윤리적 딜레마에 빠지게 하는 선택의 순간들이 여럿 나옵니다. 그 중에 사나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이 맞을지 고민하는 장면도 나오는데요. 만약에 본인의 진술로 인해서 사건을 해결하고 또 정의를 얻을 수 있더라도 누군가가 희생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본인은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요? 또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거짓말을 하는 것이 항상 나쁘기만 한 것일까요?
일단은 처음으로 드는 생각은 만약에 나의 진술로 인해서 사건이 해결이 되지만 이제 그 사건과 상관이 없는 무고한 사람들이 희생이 된다면 그 진술은 당연히 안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만약에 나의 진술로 인해서 사건이 해결되고 그 사건의 원인이 되는 그런 인물이 정당한 죗값을 치른다면 저의 진술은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생각을 하면서도 전체적인 저의 그 관찰자 시점으로 이 사건을 봤을 때 꼭 이렇지만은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 먼저 이유는 기찬이라는 인물이 그 사건을 왜 벌였는지 원인을 기찬의 대사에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대사에서 본인이 전쟁에서 살아 돌아오긴 했지만 살아 돌아오기만 한 오히려 죽은 것이 낫다고 생각을 할 정도로 침울함에 빠져 있었던 그런 그의 감정들을 관찰자로서 이해를 하게 됐고, 또 이제 독군이 그 중간에 약에 취해서 잠깐 의식을 되찾았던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때 독군의 대사에서 범인을 잡지 말라고 하는 그런 대사에서 저는 만약에 자은이 이런 사건의 내막을 알았더라면 범인을 찾다가 중간에 포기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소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이 질문을 받자마자 하인츠 딜레마라는 것이 떠올랐는데요. 다들 알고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하인츠 딜레마라 함은 병에 걸린 부인을 위해서 돈을 훔쳐서라도 약을 사서 부인을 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도덕 딜레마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항상 나쁘기냐마는 하는 질문에 하인츠 딜레마가 가장 먼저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황을 저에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처음에는 내 이익을 위해서라면 거짓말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소설 주인공들에게 대입을 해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전체적인 소설의 내용을 생각을 해봤을 때 만약 설자은이 그런 캐릭터였다면 그런 식으로 거짓말을 해서 원하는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캐릭터였다면 많은 사람의 공감을 얻지도 못했을 거고 그 정도로 매력적인 캐릭터로 그려지지도 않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결국에는 정의로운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소감을 들으니까 저도 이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한 선택이 우리 가족들이나 내 측근들에게 문제를 준다면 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할 것 같거든요. 이야기 좀 어려웠던 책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질문 드릴게요.
자은은 여정 중에 인곤, 도은, 산하, 호은 등 굉장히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책을 읽으시면서 가장 인상 깊게 와닿았던 조력자가 누군지 궁금한데요. 본인이 가장 기억에 남는 조력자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닉네임에서 따왔듯 이제 인곤이 가장 인상이 깊었는데요. 일단은 이유는 1장부터 이제 등장을 해서 이제 자은의 성별을 유일하게 꿰뚫어본 인물이기도 하고 이제 자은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자은이도 그 생각을 하고 있지가 이런 대사들을 하는 장면에서 그런 장면이 되게 자주 나와요. 그래서 이제 자은의 얼굴만 보고 그의 심리를 알아차릴 정도로 눈치가 굉장히 빠른 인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스토리가 전개되면서 자은의 추리에 필요한 어떤 그 물질적인 그리고 또 정신적인 그런 지원을 지속적으로 제공한 인물이기도 하고 다양한 분야에서도 또 뛰어난 능력을 보여준 다재다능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제 자은과의 케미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눈치가 빠른 인물이라고 했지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가끔씩은 이제 눈치 없는 행동들을 하다가 자은의 제지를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에서 굉장히 속으로 많이 웃었던 기억이 남아서 네, 인곤이 가장 인상 깊었던 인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연작 소설이기 때문에 두 번째 소설을 읽어봤는데 그 다음 편에서는 인곤이 더 인상 깊었습니다만 이 시즌 1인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 편에서는 아무래도 제 닉네임인 호은이 가장 인상 깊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러니하게도 호은이 자은이 미은이던 시절에 자은을 당나라로 보낸 것 자체도 당시에는 이미 배값을 준 것이 아깝다는 아주 우스꽝스러운 이유였는데 그것이 어떻게 보면 자은이 자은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동력을 제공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서 그것이 자은에게 가장 큰 조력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서 호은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인곤에게 인상 깊은 점을 많이 느꼈던 점이 인곤이 자은을 대신해서 팔이 부러졌을 때 호은이 못마땅해 하면서 이제 인곤을 죽는 날까지 쫓아내기 어려워졌군이라고 혀를 쯧쯧하듯 말하는 장면에서 인곤과 호은의 케미도 앞으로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네, 소감 잘 들었습니다. 호은님께서 방금 말씀해주신 것처럼 저도 소설이 끝났을 때 마음 한켠으로는 뭔가 인곤이랑 자은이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원래도 약간 눈치도 많이 보고 그런 자신감 있는 성격은 아니다 보니까 이 책을 읽으면서 인곤의 성격이 너무 부럽기도 했고 인곤이 내 친구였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이야기 잘 들어봤고 이제 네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남장여자 소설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 속 주인공인 설자은과 전통적으로 그려진 남장여자 소설 속 주인공 간의 차별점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이 부분은 호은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소설에서 나온 장치가 어떻게 보면 가장 인상 깊을 수 있었던 이유가 새로운 인물을 만들어내서 남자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죽은 오빠를 대신한다는 점에서 아주 특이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빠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나는 잘 모르지만 아는 척 해야 하고 사나와 어떤 관계였는지 모르지만 일단 아는 척 해야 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답답할 수도 있는 상황에서 자은이 자신의 골똘함으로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발칙하지만 아는 척하는 그런 인곤의 옆에서 도와주는 조력자들의 도움으로 잘 해낼 수 있는 그런 점들이 다른 소설에서의 남장 여자와 다른 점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이제 전통적인 남장 여자 소설의 이제 주인공은 시대적 상황을 넘고 싶어하는 그런 노력들을 하는 반면에 이 소설의 주인공이 설자은은 그러한 노력들이 보이지 않는다는 게 약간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물론 모든 작품에서 주인공들이 남장을 하는 이유는 이제 여성의 사회 진출이 어려웠던 사회적 배경 때문인 것 같다는 그런 공통점이 있지만, 예시로 이제 홍계월전과 그 성균관 유생 스캔들이라는 이런 작품에서 주인공들은 의지로 그 남장 여자를 택하는 반면에 이제 설자은은 본인의 의지가 아닌 타인의 의지로 인해서 남장 여자가 되고 그런 우연한 계기로 인해서 자신의 능력들을 펼치면서 성별적 한계를 초월하진 않지만 본인의 능력을 방출하는 그런 작품이라는 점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네 분의 참여자분들과 함께 설자은 금성으로 돌아오다 라는 책을 가지고 독서 토론 진행해 보았는데요. 토론을 마치면서 여러분들의 촬영 소감을 드려보고 싶어요. 하나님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지금 도서관 서포터즈인 독서지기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투게더 책방에 참여한 것은 처음이어서 또 의미도 있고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희도 자은처럼 살아가자는 그런 한마디를 남기면서 끝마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와스님 어떠셨어요?
네, 같은 생각을 하지만 그 중에서도 약간 디테일한 건 다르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생각들, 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저의 통찰력 또한 좀 더 역량이 강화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자은이 계속해서 원치 않는 임무를 어깨에 지게 된다고 생각을 하면서 책을 읽었는데요. 저는 학교 과제나 시험이 제 어깨에 부여될 때도 아, 힘들다, 그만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곤 하는데 저의 소소한 고민에 비해서 자은은 엄청난 무게를 지고 감에도 불구하고 불평불만하지 않고 함께 열심히 해결해 나가는 모습이 어떻게 보면 그 소설 속에서 내 생활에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어려움을 해결하는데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좋은 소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이번에 투게더 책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좋은 책으로 함께 이야기 나눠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오늘의 토론 마무리하겠습니다. 책을 통해 보는 20대의 시선, 책과 함께하는 우리의 경험담, 20대만의 이야기가 보이는 투게더 책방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토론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